이더리움 천이백오십 달러까지 추락할까 아니면 반등할까? 암흑기 맞은 이더리움, 그러나 시장은 반전을 준비 중 커다란 폭풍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시장이 또 한 번의 암흑기를 맞이했을 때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당황하고 공포에 사로잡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가 시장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이더리움의 동향이 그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믿는다면 우리는 지금부터 함께 깊이 있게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해보며 그 가능성을 살펴봐야 합니다. 최근 천오백 달러대 이하로 가격이 밀려난 이더리움은 또 한 번 천이백오십 달러 선까지 급락할 것인지 아니면 베어마켓을 뚫고 기습 반등을 시도할 것인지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그 배경에는 어떠한 on-chain 지표들이 숨어 있으며 그 지표들로부터 우리는 어떤 단서를 얻을 수 있을까요? 이 글은 전문가 수준의 on-chain 분석을 기반으로 향후 일주일간 이더리움이 겪게 될 가능성 높은 시나리오를 중점적으로 다룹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읽는 이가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강력한 행동 이미지를 제시해드릴 것입니다. 혼돈의 시기의 행동 하나가 결정적일 수 있으니 분석을 주의 깊게 살펴보시고 시나리오에 따른 준비 태세를 갖추기 바랍니다. 거래소 유입, 유출 데이터 이더리움 매도 압력의 향방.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할 때 가장 먼저 체크해야 할 지표 중 하나가 바로 거래소로의 코인 유입과 유출입니다. 이 유입, 유출 흐름은 단기간에 투자자들의 심리를 엿볼 수 있는 창구 역할을 합니다. 최근 칠 일간 이더리움의 거래소 유입량이 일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이는 단기 보유자들이 시장의 급변을 우려하여 물량을 거래소로 옮기는 움직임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매도 관점에서 유입이 늘어난다는 것은 시장 전반에 걸쳐 매도 압력이 높아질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많은 이들이 손절 또는 단기 차익 실현을 위해 거래소에 예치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반면 같은 기간 거래소 유출량이 이전 주기에 비해 완만하지만 꾸준히 상승 중인 것도 눈에 띕니다. 즉, 장기 보유 성향을 지닌 고래 지갑이나 기관 투자자들이 하락장에서의 저가 매수 기회라고 판단하여 이더리움을 거래소에서 개인 지갑으로 빼내는 움직임 또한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요약하자면 단기 보유자들은 공포심에 익숙해지고 있고 장기 보유자들은 하락장에서 매수를 준비한다는 상반된 흐름이 동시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서로 다른 전망의 공조는 바로 시장이 중요한 분기점에 서 있음을 시사합니다.
대체로 유입량이 급증할 경우 하락으로 이어지고 유출량이 급증할 경우 반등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나 지금처럼 유입과 유출이 모두 증가하는 상황에서는 가격이 단기적으로 요동칠 가능성이 크니 단순히 매도일까 매수일까? 를 고민하기보다는 위험 관리를 우선시해야 합니다. 고래 추소 동향 매집 신호인가 단기 투기인가? 시장 심리를 해석하는 또 다른 강력한 도구는 고래로 불리는 대형 지갑들의 동향입니다. 고래들은 방대한 자본을 움직이기 때문에 그들의 한 번의 매집, 한 번의 매도가 시장에 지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on-chain 데이터를 살펴보면 최근 이 주간 일만 ETH 이상을 보유한 지갑의 수가 소폭 증가했습니다. 이는 crypto 시장의 전반적 하락세 와중에도 일부 고래들이 장기적 관점으로 이더리움을 확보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반면 천 이티에이치에서 일만 ETH 구간의 지갑 수는 살짝 줄어들었습니다. 이는 중간 규모의 플레이어들이 추세를 확신하지 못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단기간 하락을 염두에 두고 일부 물량을 처분했을 가능성이 높죠. 결국 고래는 매집, 중간 투자자는 이탈을 보여주는 이 데이터는 시장이 단기적 변동성은 있더라도 언젠가는 상승 방향을 향해 무게추가 기울 것이라는 기대 심리도 함께 내포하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 활동량 엔에프티와 디피의 신호. 이더리움의 네트워크가 건강하게 유지되고 발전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transaction량뿐 아니라 다양한 dApp 활동과 디피, 엔에프티 플랫폼의 거래량이 함께 증가해야 합니다. 최근 일 개월간 이더리움 기반 엔에프티 거래량은 전월 대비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이는 전반적인 엔에프티 열기가 식은 데다가 이더리움 가격의 조정으로 인해 투자자들이 상대적으로 거래에 소극적으로 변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디피티브이엘 지표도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 하락세 여파로 소폭 감소했습니다. 다만 일부 주요 프로토콜은 기존 유저들의 유지 및 재투자로 인해 티브이엘이 크게 줄지는 않았습니다. 이는 고착 유저들에 의해 어느 정도 바닥 방어가 이루어졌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지표들은 이더리움의 네트워크 활동이 단기적으로 활발하지 못하다는 점을 시사하지만 동시에 디피 및 엔에프티 분야가 침체기 속건재함을 유지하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극심한 매도세가 쏟아진 이천이십이 년 대폭락 이후로도 살아남은 핵심 사용자층이 시장에 머물고 있다는 사실은 이더리움이 향후 반등 국면에서 가장 먼저 회복할 블록체인 생태계가 될 것이라는 가능성을 열어둡니다. 파생상품 시장 롱 숏 비율과 funding rate. 이더리움의 단기 가격 움직임을 좀 더 예리하게 예측하기 위해서는 파생상품 시장의 지표도 함께 살펴봐야 합니다.
선물과 옵션 시장에서의 롱과 숏 포지션 비율은 투자자들이 향후 가격을 어떻게 전망하는지 미묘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의 이더리움 선물 시장에서는 롱 포지션이 약간 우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펀딩 레이트 역시 중립에서 약간 플러스 구간을 유지 중입니다. 보통 펀딩 레이트가 지속적으로 플러스라면 롱 포지션이 많은 상황이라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시장 내에 기습 반등을 기대하는 세력이 적지 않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러나 이 수치는 역설적으로 롱 포지션 청산이 대규모로 발생할 위험도 함의합니다. 만약 갑작스러운 하락이 나타나면 롱 포지션이 많았던 만큼 대규모 청산이 동시에 발생하며 급격한 하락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롱숏 비율이 롱 쪽으로 기울고 있다는 것은 감지된 호재와 동시에 위험 신호이기도 합니다. 주간 시나리오 예측 폭풍 전 고요 혹은 반전 서막 위의 on-chain 및 파생상품 지표를 종합해보면 다음과 같은 시나리오가 유력하게 대두됩니다. 단기 하락 후 기술적 반등 시나리오, 거래소 유입량 증가로 인해 단기 매도 압력이 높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고래들의 장기 매집 움직임이 포착되긴 하지만 지금 당장은 중간 규모 투자자들의 이탈이 하락 압력을 부추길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천삼백오십 달러 부근까지 추가 하락을 시도한 뒤 거기서 강한 매수세가 붙으면 반등할 수 있습니다. 만약 시장 심리가 극도로 악화되면 한시적으로 천이백오십 달러 선까지 깊은 하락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심리적 지지선 형성 후 추세 전환 시나리오, 엔에프티 및 디피 분야에서 여전히 충성도 높은 사용자층이 유지되고 고래들의 매입도 확연히 증가한다면 천사백 달러 안팎에서 반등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롱 포지션 비율이 높은 파생상품 시장은 단기 조정 뒤 강한 숏 스퀴즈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경우 시장은 단기 저점을 확인하고 천오백 달러 이상을 다시 회복하려는 흐름으로 전개될 수 있습니다. 횡보 및 볼륨 축소 시나리오, 거래소 유입과 유출이 동시에 증가하는 현상이 장기간 지속되면 시장은 고요한 횡보 국면에 진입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단기 트레이딩보다는 중장기 보유자 중심의 매집 구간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전문가적 관점 스마트 머니는 이미 움직이고 있다. 이러한 지표들을 살펴보면 스마트 머니라 불리는 고래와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적절한 포지션 조정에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은 대개 바닥 혹은 저가 매수에 뛰어난 면모를 보이므로 오히려 시장이 공포심에 휩싸인 지금이 장기적 관점에서는 매력적인 매수 기회라고 판단했을 확률이 높습니다. 다만 이 시점에서 개인 투자자가 유념해야 할 사항은 하락 위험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결코 아니라는 점입니다.
가격이 천이백오십 달러 부근까지 빠른 시간 안에 하락할 가능성 역시 무시할 수 없습니다. 다만 그러한 급락이 나올 경우 이더리움은 대규모 매집세로 인해 단기간 내에 다시 천삼백에서 천사백 달러 구간을 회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고래들이 물밑에서 어떠한 행동을 취하든 시장의 방향성은 큰 변동성 속에서 스스로 결정될 것입니다. 액션 플랜 내 포트폴리오를 이제 단련시킬 때다. 이 글을 읽고 계신다면 이제 여러분도 단순히 지켜보는 것이 아니라 직접 체험에 임해야 할 때입니다. 혹시 머릿속에 공포라는 단어가 떠오른다면 지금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이더리움의 가격 그래프를 바라보며 숫자에 겁먹는 것이 아닙니다. 대신 스파링 파트너로서 포트폴리오를 맞이해 보십시오. 마치 복싱 링 위에서 상대와 대치하고 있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한 손에는 방어를 위한 글러브, 다른 한 손에는 공격적인 잽을 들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가격이 천이백오십 달러까지 하락할 것을 대비해 한쪽 주먹을 단단히 쥐고 있는 동시에 만약 기습 반등이 나타나면 빠르게 역습할 수 있도록 다른 손을 준비해두는 것입니다. 이 강렬한 이미지를 통해 여러분은 시장에 휩쓸려 떠다니는 것이 아니라 직접 시장과 스파링을 하면서 대응 전략을 세우는 투자자임을 다짐하게 됩니다. 위험 요소는 결코 사라지지 않지만 적절한 방어와 공격을 병행한다면 돌이킬 수 없는 손실을 피하면서도 유의미한 수익 기회를 노릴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 극도의 공포와 극단의 기회는 공존한다. 이번 주 이더리움 시장을 요약하자면 극도의 공포와 극단의 기회가 동시에 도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on-chain 지표상 단기 하락 가능성도 열려있지만 장기적 관점에서는 거대한 매집 세력이 활동하는 흔적도 점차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천이백오십 달러까지 추락해버린다면 이는 단기적으로 혹독한 시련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지점이 강한 반등의 디딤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미 암호화폐 시장은 수많은 위기와 반전을 반복해왔습니다. 현재의 하락세가 영원히 지속되지 않을 것임을 우리는 여러 차례 목격해왔습니다. on-chain 데이터는 시장이 고요한 듯 보이나 이미 물밑에서 거대한 손이 움직이고 있음을 은연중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형 지갑의 매집과 장기 보유자들의 버팀, 그리고 팬데믹 이후 거세게 불어오는 기관 자금의 유입은 우리가 예측하기 어려운 새로운 국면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더리움이 천이백오십 달러로 폭락할 가능성을 단순히 공포로 치부하기보다 시장의 체력 테스트로 바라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 시나리오 속에서 다가올 반등 기회를 놓치지 않을 준비를 해두십시오. 결국 가장 냉정하고 치밀하게 준비한 투자자만이 이 폭풍 뒤에 찾아올 맑은 하늘 아래에서 의미 있는 승리를 거머쥐게 될 것입니다.